정동원이 속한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에서 8일 공식적으로 발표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최근 정동원의 아버지가 교도소에 수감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는 정동원 본인은 이 사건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으며 현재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매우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정동원이 아버지의 사건에 대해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알 수 없는 상황이라며 정동원 본인도 이에 대해 더 이상의 입장을 밝히기 어렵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미성년자인 정동원에게 해가 될 수 있는 부정적인 보도에 대해서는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정동원의 아버지 A씨가 트로트 가수 B씨와 전속계약을 맺은 후 생긴 소통 문제로 인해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A씨가 현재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정동원은 2019년 TV조선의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에서 최종 5위를 차지하며 가수로서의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지난해에는 팬들의 신청곡으로 구성된 리메이크 미니 앨범 소품집 볼륨1을 발매하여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AI 솔로 아이돌 JD1의 제작자로서 새로운 도전을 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정동원과 그의 소속사는 이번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정동원 본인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고려하여 이번 사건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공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소속사는 이러한 상황에서 정동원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정동원에게 상처가 되는 보도나 댓글 등에 대해서는 자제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나갈 계획이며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에 힘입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소속사는 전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보도가 나온 이후 정동원과 그의 소속사는 팬들과 대중의 걱정과 관심에 감사의 뜻을 전하면서도 개인의 아픔과 가족사가 공개적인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에 대해 신중한 접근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여전히 자신의 음악과 팬들에게 집중하고자 하며 이번 일로 인해 그의 예술적 활동이나 팬들과의 소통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젊은 나이에 불구하고 대중의 큰 사랑을 받는 인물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긍정적으로 극복하고 더 성장하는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인생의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메시지를 담은 음악을 제작하고 싶어 합니다. 정동원의 미래 계획과 관련하여 소속사는 그가 앞으로 발매할 음반 작업에 더욱 집중하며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새로운 형태의 예술 작업에 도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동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할 계획이며 팬들과의 만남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준비 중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정동원과 그의 소속사는 연예계 내에서의 정신건강의 중요성과 예술가로서 겪는 압박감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하고자 합니다. 정동원은 자신과 같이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회적인 지지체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활동에도 참여할 의향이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최근 이슈가 된 사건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은 변함없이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작품을 선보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정동원이 이번 시련을 극복하고 더욱 빛나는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동원과 그의 소속사는 앞으로도 팬들의 사랑과 관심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약속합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 정동원이 겪고 있는 개인적인 어려움을 넘어 이번 일이 가지는 더 넓은 사회적 의미에 대해서도 논의가 필요합니다. 사회적으로 유명인의 개인적 문제가 공론화될 때 그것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과 함께 대중의 인식과 태도에 대한 성찰이 요구됩니다. 정동원의 경우처럼 미성년자가 관련된 상황에서는 더욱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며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공감 능력을 발휘하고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시험대가 됩니다. 이런 상황들은 공적인물과 그들의 가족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어떻게 때로는 과도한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 사회는 유명인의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 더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특히 인터넷과 소셜미디어가 대중의 의견을 형성하고 퍼뜨리는 주요 수단이 된 현대사회에서 더욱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정동원과 같은 젊은 예술가가 겪는 이러한 경험은 그들이 자신의 예술과 개인적 성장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있어서 우리 모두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다시 생각해 보게 합니다. 이는 정동원 본인뿐만 아니라 비슷한 상황에 처할 수 있는 다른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정동원이 그의 음악과 예술을 통해 어떻게 개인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깊은 감정과 경험을 자신의 작품에 반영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팬들과 대중에게 더욱 진솔하고 의미 있는 예술 작품을 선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정동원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개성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으며 이는 그가 더욱 성숙한 예술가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정동원과 그의 소속사는 이번 사태를 통해 얻은 교훈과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활동에서 더욱 의미 있는 발걸음을 내디딜 주는 정동원 아빠 무엇 때문에. 정동원은 2019년 데뷔하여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5위를 차지한 이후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주목받는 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동원 아버지는 소속사를 운영하면서 B씨 사이의 전속계약 문제가 공개되며 이로 인한 갈등이 표면화되었습니다.
소속사 계약 갈등 B씨는 누구? 보도에 따르면 정동원의 아버지 A씨와 B씨는 지난해 매니지먼트 업무에 관한 전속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나 계약 체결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소통 문제 등으로 신뢰가 무너졌고 B씨는 계약을 파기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A씨와의 연락이 끊겼고 그 이유는 A씨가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이 상황은 B씨에게도 예상치 못한 전개였으며 B씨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A씨의 수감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B씨는 현재 상황에서 계약 파기가 어렵다고 느끼며 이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사태로 인해 정동원이 어떤 피해도 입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강조했습니다. 정동원 군의 소속사는 알고 있었나? 정동원 본인은 이번 사건에 대해 알지 못했으며 관련된 어떠한 대화도 나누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의 소속사 측도 이 문제에 대해 매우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가족 구성원 중 한 사람이 법적 문제에 휘말리게 될 경우 가족뿐만 아니라 그와 연결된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미치는 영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공인의 가족인 경우 그 파장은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마치며 정동원과 그의 아버지 그리고 B씨 사이의 갈등이 어떻게 해결될지, 그리고 이 사건이 정동원의 앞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연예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과 그 해결 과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정동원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는 정동원 아버지의 교도소 수감 보도에 대해 정